랜덤 포레스트를 이용하여 당뇨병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예제죠. 그래서 실제로 이 데이터들을 보시면은 나이, 성별, 비엠아이, 그다음 그 혈압 이런 걸 갖고 당뇨병의 정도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수치화시킨 데이터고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put 데이터, 아웃풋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train test split 섞어주시게 됩니다. 이번에 주의하실 점이 import random forest regressor로 하셔야 됩니다. Regressor. 저번에 classifier였죠. 근데 이번에는 회귀, 회귀 문제이기 때문에 regressor로 해주시고 이 max depth가 hyper parameter로 사용이 됩니다. 이건 제가 사전에 좀 해봤는데 그냥 뭐 삼 이런 것보다 사가 값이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로 어, 선정을 하였습니다. 똑같이 그 random forest regressor로 학습을 시킨 다음에요. 그 다음 feature importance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feature name을 보면 이렇게 feature들이 있는데 여기서 그 argmax 하시면은 이 중에서 가장 높은 거에 인덱스가 나오게 됩니다. 팔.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에스 파이브 이 수치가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중요하다고 나오고요. 실제로 이제 regressor의 정확도를 하기 위해서 먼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다시피 그 상관계수로 구할 수 있습니다. 영 점 칠오, 영 점 칠오. 뭐 그렇게 높다고는 얘기 못 하는데 실제로 어떤 공학이나 의학에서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방법으로 mean squared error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측한 값과 실제 값을 서로 비교하게 됩니다. 엠에스이의 단점, 단점, 이게 도대체 얼마야? 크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알기 위해서 normalized 엠에스이를 합니다. 우리 여기서 보면 어떤 값을 해주면 좋냐면 이 차이죠? 요거, 요 값이 이 값들의 최대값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대충 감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 구 정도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엠에스이로 했을 때 이 정도 나왔으면 그렇게 잘 된 값은 아닙니다. 잘 된 값은 아니어서 이 당뇨병 예측에 있어서 랜덤 포레스트는 좀 그렇게 적합한 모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예측 모델 해봤는데요. 랜덤 포레스트는 분류, 회귀 둘 다 가능하다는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